자, 예제 10번을 한번 보자. Fx가 ax 더하기 x 플러스 1분의 b. 자, 얘가 x는 1에서 극소값 6을 갖는데, 자, x는 1에서 극소값 6을 간다니까 그냥 미분해야지 또. 그럼 f'x는 어떻게 되냐, 미분하면 a 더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 분의 마이너스 b 이렇게 될까? 맞습니까? 자, 그럼 문제에서 얘가 주어진 게 뭐야? f1이 6이고 f'의 1이 0이네. 자, 그럼 뭐 되냐? A 플러스 2분의 b가 6이고 a 마이너스 4분의 b가 0 이렇게 되나? 그럼 4분의 빼면 4분의 3b가 6이잖아. 그럼 b는 4분의 3b, 3분의 3, 8.
12.
B는 8, b가 8이니까 a는 2.
I.
그래서 a는 2, b는 8. 자, <clears throat> 그럼 얘 값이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2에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니까 x 플러스 1 플러스 2, 응? 아니, x 플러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네. 그래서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이니까 결국 3에서 극값이라는 얘기네. 마이너스 3에서, 그지? 그래서 f prime에 그냥 마이너스 3 이거 좀 되는 거 아닌가? 아, f prime 마이너스 온다. F 마이너스 3. 얘가 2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얼마냐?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다 대입해줘서 그냥 찾아주면 되는 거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이제 필수 예제 11번을 가보면 <clears throat> 자, 이제 예제 11번은 자, 첫 번째가 함수가 fx가 x 빼기 alnx 빼기 x분의 1. 자, 이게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갖도록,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지라. 그럼 미분해서 미분한 값이 서로랑 두 실근을 가지라는 얘기잖아. 자, 그래서 이제 f'x 미분하니까 1 마이너스 x분의 a, 얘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제곱분의 1 이렇게 되나? 맞나?
예.
자, 그러면 x 제곱분의 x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1이 얘가 이렇게 되는데 얘가 뭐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잖아. 얘가 결국. 이제 그래서 요거 이제 판별식 하면 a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다. 그래서 a는 2보다 크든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라는 거 해주자. 어? 근데 얘에서 어? 근데 이제 얘에서 이제 보니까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져야 되는데, 자, 얘에서는 근데 이제 이 조건에서 얘에서 이제 여기서 보면 기본적으로 뭐가 들어가 있어야 돼? 여기서 lnx니까 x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어야지.
X가
그래서 x가 0보다 크다니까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두 근의 합 해서 여기서 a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도 있어야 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안 되고, 그래서 a는 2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다. 자, 두 번째는 자, fx가 ax 플러스 3 코사인 x. 자, ax 플러스 3 코사인 x인데, 자, 얘가 이번에는 극값을 갖지 말래. 자, 그럼 f prime x가 a 마이너스 3 sin x잖아. 자, 그러면은 이게 극값을 갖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 f prime x가 미분한 값이 항상 증가 상태든지 항상 감소 상태가 돼야 되잖아. 그지? 항상 증가거나 항상 감소가 돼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얘 값은 지금 이게 보니까 sin x 요 범위가, 요거의 범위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3보다 커 나왔고 얘가 3보다 작게 나왔잖아. 그지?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3에서 3까지니까 그러면은 얘가 이제 항상 얘가 증가하거나 항상 감소가 되려면 a 값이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3보다 어떠든지 작거나 같든지 또는 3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러면 항상 플러스가 되든지 또는 항상 마이너스가 되겠지. 맞아? 그래서 요거의 값이 마이너스 3에서 3까지니까 어? 그래서 a가 항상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든지 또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a가 3이면 얘가 3이면 어차피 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A가 마이너스 3이면 얘 최대값이 3이니까.
어? 그래서 a가 3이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되는 거고 a가 마이너스 3이면 항상 0보다 작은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요 범위 가지고 따져서 a의 값의 범위를 이렇게 같이 따져주면 되는 거다. 알겠지요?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보세요.